안녕하세요, 더마루입니다. 예비 고객 여러분께 분양사업의 새로운 혁신이 될 솔루션 더스퀘어를 소개합니다. 더스퀘어는 엔진 기반의 실시간 분양 건축 프레젠테이션 플랫폼으로 건물, 지도, ISO, 평면, 인테리어를 사실적인 퀄리티로 실시간으로 interactive하게 소비자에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최고의 분양 솔루션입니다. TV, 노트북, PC, 태블릿 PC 등 윈도우 기반의 모든 상황에서 빠르고 편리하게 고객님들의 프로젝트를 돋보이게 해드릴 것입니다. 첫 화면은 웹페이지와 비슷하며 각 메뉴를 custom하여 분양에 관련된 내용 및 안내를 넣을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구동하면 intro의 영상을 넣을 수 있으며 저희 더마루는 3D 영상 및 홍보 영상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구동되면 건축물 simulation이 가능합니다. 키보드 마우스를 사용하여 확대, 축소, 회전이 가능하며 높은 퀄리티의 건물을 사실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더스퀘어는 갤러리 페이지에 각종 조감도 투시도 및 제작된 이미지를 삽입하여 고객에게 효율적으로 프레젠테이션이 가능합니다. 또한 영상 및 항공 촬영된 영상도 삽입이 가능합니다. 지도 모드에서는 사업지 주변을 넓게 보는 모드가 가능하며 도로, 입지 및 학군, 쇼핑몰 등 주변 개발 현황에 대한 부분도 실시간 3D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어메니티 탭에서는 주차장, 로비, 상가, 헬스장 등 부속 시설에 대한 설명 및 자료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유닛 탭에서는 각 유닛의 종류별 정리 및 면적별로 분류, 유닛의 향에 대한 분류가 가능하며 현재 유닛이 판매가 되었는지 아닌지도 컬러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또한 각 유닛의 ISO를 퀄리티 높은 실시간 3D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3D로 제작된 ISO는 실시간으로 확대 축소가 가능하며 2층 구조의 구조일 경우 다단으로 ISO를 올려서 효율적인 표현이 가능합니다. 또한 좌측 상단에 유닛에 대한 면적 및 스펙에 대한 정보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오른쪽 ISO 리스트에 분양 중인 여러가지 유닛 타입을 listing하여 모든 ISO를 고객에게 효과적으로 빠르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스퀘어는 사이버 3D 모델하우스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실시간으로 렌더링 되어 있는 인테리어 영상입니다. 이 인테리어 공간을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하여 마치 가상의 공간을 체험하듯 게임과 같이 인테리어 유닛을 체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집안의 마감재, 그리고 외부 view, 가구까지 사실적이고 놀라운 퀄리티로 표현이 가능하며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 원하는 곳을 바라볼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주방의 마감재나 바닥의 마감재를 바꿀 수 있으며 사실적이고 효과적인 집 내부를 보여줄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 사이버 모델하우스 또한 유닛 타입별 제작이 가능하며 이로써 미니어처와 샘플하우스가 없더라도 분양사무소가 아닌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분양 및 마케팅 프레젠테이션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더마루의 상담 창구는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성공 분양의 파트너 더마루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